문재인 후보한테는 굉장히 위험 요소가 딱 두 개가 있습니다. 이 위험한 건널목을 잘 건너가야 돼요.
음.
첫 번째 건널목. 문재인은 이 선거에서 골리앗이 되고 있다. 최순실 게이트가 터지고 나서 그 이후에 여론조사를 쭉 해봤잖아요. 한 번도 일 위를 놓친 적이 없습니다.
네.
그리고 이 위와 현격한 차이를 보이는 일 위예요. 문자 그대로 단독 질주를 하는 거예요. 나머지 어떤 후보가 단일화가 되든 두 명이든 세 명이든 그러니까 양강구도든 삼강구도든 사강구도든 간에 골리앗과 다윗의 싸움이 되거든요. 그러면 투표장에 가면 열렬하게 투표장에 가는 사람은 다윗의 지지자입니다. 안철수가 단일화 된다라든가 홍준표가 단일화 된다라든가 단일화 되잖아요. 아니, 지금 지지도 별 볼일 없겠지 천만의 얘기입니다. 바로 트럼프의 현상이 이렇게 생기는 거예요.
근데 트럼프 이미 망하고 있어가지고.
자, 자, 두 번째, 네, 두 번째 건널목, 두 번째 건널목. 모든 선거는요, 드라마가 없는 쪽보다 드라마가 있는 쪽이 이깁니다. 그래서 예컨대 비문연대가 만들어졌다라거나 어떤 드라마가 하나 탄생을 해버리면요, 드라마가 없는 문재인보다는 좀 드라마 없잖아요. 무난하게 민주당 후보가 될 것이고, 예, 무, 그 누, 누구든지 드라마가 만들어진다면 아니죠.
그 누가 드라마가 있어요? 아, 지금 사십오 일밖에 안 남았는데 누구든지라 그러면 어떻게 돼요?
지금 전혀 생각도 안 하는데 드라마가 만들어지면 그게 드라마야. 전혀 생각도 안 하는데 드라마가 만들어지면 그게 드라마야. 어?
드라마 참 좋아하시네.
한
드라마가 생길까를 아무리 상상력을 발동해봐도 제 머리로는 이게 지금 감이 안 잡혀요.
천만에.
아니 근데 여기서 그러면 이제 바른정당하고 사실 자유한국당 같은 경우는 합쳐질 가능성이 있고
아, 거기 있죠.
그건 합쳐질 가능성이 꽤 많이 있죠.
당대당은 아니어도 이제 후보 간의 어떤 단일화는 뭐 시간 부족이라고 하긴 하던데요.
아, 당대당도 뭐 안 될 건 없어요. 지금 어, 후보 단일화는 시간이 짧게 걸리죠.
예. 음.
당대당은 합치는데 오래 걸리지만 뭐 합의는 일찍 할 수 있죠.
네네. 음.
이제 절차는 나중에
근데
네.
밟더라도.
그건 거의 안 된다고 봐야 되고.
근데 지금 지지율은 홍준표 지사가 유승민 의원보다 높게 나타나요, 훨씬.
예, 높죠. 예.
그러면 유승민 후보가 들어가야 되는데 그건 바른정당은 당 만들어서 나와가지고 대선에 후보도 못 내고 들어가야 돼요.
그렇죠. 그건 좀 모양새가. 예. 음.
이제 그렇게 되기는 어렵다고 보고요. 만약 그런 합의가 성립을 한다면 당의 통합에 대한 논의도 같이 돼야 된다고 봐요.
음.
그러면 걸림돌이 딱 두 개지.
아니죠.
이 두 당이 지금 이혼을 한 게 아니고 그냥 별거 상태인데 집 나갔어요.
네. 네네.
여하튼.
아, 둘은 이혼했대.
뭐 예.
에이, 무슨 이혼. 그 믿을 사람 한 명도
예.
아, 서로
없어요.
네네.
험악한 소리 많이 해요, 지금.
아, 별거 할 때 그럼 험악한 소리 나오지. 그럼 좋은 소리 나와요? 그러니까 이제 서로 간에 좋은 소리 다시 하려면 집을 나와서 따로 살림을 차릴 수밖에 없었던 사정을 제거해줘야 돼요. 이게 첫 번째는 박근혜 전 대통령의 당적 정리 문제예요.
음. 음.
지금 자유한국당 당원으로 그냥 있는데 구속영장이 발부되든 안 되든 간에 기소는 불을 보듯 뻔해요.
네네네.
형사기소는.
기소되면 당권이 정지된다고 해요.
당원권, 당원권 정지되는 거 놔두지 말고 제명 처리를 하든가 해서 박근혜 대통령의 당적 이탈이 필요해요. 첫 번째는.
네.
두 번째는 이른바 강성 친박, 김진태 의원을 비롯한 강성 친박들 같이 내보내야 돼요.
네.
그것만 되면 저는 이 두 당이 지금, 지금 당당 합칠 수도 있다.
음. 당대당도 가능하다.
다채로운 즐거움 JTBC.